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입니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XRP holder분들, 이제 진짜 리플의 현물 ETF 시대가 눈앞까지 다가왔습니다. 리플 XRP 현물 ETF 출시 일정표가 나왔는데요. 가장 먼저는 캐나리 캐피탈의 spot XRP ETF고요. 그리고 이어서 프랭클린 템플턴, 21 셰어즈, 비트와이즈, 코인셰어즈, 그레이스케일, 위즈덤 트리 순으로 11월 내 상장 일정이 줄줄이 예고되어 있죠. 네, 하지만 지금 미국 정부는 아직 셧다운 상태입니다. SEC는 예산 삭감으로 일부 인력만 가동 중이고요. CFTC도 정상 복귀 전 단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리플 XRP 현물 ETF가 11월 13일에 나스닥에 상장 가능하다는 이유, 오늘 이 영상에서 명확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셨던 XRP holder분들이시라면 정말 고대하고 손꼽아 기다리셨던 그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 어떠한 자산 운용사들이 이미 일정이 공개된 그 부면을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하시면서 앞으로 있게 될 리플 가격의 변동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해 보실 예정에 있기 때문에 리플 holder분들이나 리플 XRP를 진입하고자 하시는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오늘 영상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2017년도부터 현재까지 저처럼 8년 동안 홀드하신 장기 holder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2021년도 불장에서 진입하셔서 만 4년째 홀딩하고 계신 4년 holder분들도 계시겠죠. 네, 그리고 이번에 신규로 진입하셨던 분들, 작년에 11월 달 저 블런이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을 때 700원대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진입하시려고 그 중요한 진입 타점을 노리고 계신 예비 holder분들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요. 네, 작년부터 제가 이번 불장에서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낼 수 있는 코인들, 그 중에서 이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 여러분들의 자산의 비중을 묵직하게 실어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안심할 수 있는 코인이 리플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불장에서 그야말로 슈퍼 히어로 코인이 바로 리플 XRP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미 ETF 승인이 됐었죠. 그리고 지금 미국 자산 운용사에서 적극적으로 ETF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는 상태인데, 블랙락과 피델리티, 아크 이러한 대형 운용사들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이 현물 ETF가 승인되고 출시된 이후로 어떠한 가격 변동성이 있어 왔는지, 그리고 그 조정 기간을 견뎌냈을 때 대세 상승이 있었던 거 여러분들께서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 XRP의 현물 ETF가 출시일이 확정돼서 더할 나위 없이 기쁘고 즐겁겠지만 여러분들 소문에 사셔서 뉴스에 팔라 이런 말은 한 번쯤은 모두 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네, 리플 XRP 현물 ETF 역시 승인 기대감으로 이 출시일이 확정된 그날까지 갑자기 등이 좀 나왔다가요. 정작 출시가 되면 1주에서 2주 정도 이렇게 가격 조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출시 기대감에 상승을 했다가 그 호재가 현실이 되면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가 있기 때문에 1주에서 2주 정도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께서 아, 정말 이렇게 ETF 이거 하나만 기다렸는데 가격이 요거밖에 안 올라? 에게 더 이상 리플 XRP는 안 되겠구나 하고서 풀 매도하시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시거나 리플을 완전히 다 전부 다 매도하셨을 때 나중에 본격적으로 기관들의 유동성 자금이 들어올 때 대세 상승 랠리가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결국엔 세력들의 개미털기에 당하시는 그 구간, 이 조정의 구간이 있습니다. 이러한 국면들은 비트코인에도 있었고요. 이더리움에도 있었죠. 이러한 것은 멀리 가지 않아도 솔라나, 라이트코인, 네, 헤데라에도 있었죠. 승인 기대감으로 그리고 승인 당일날 가격이 올랐다가 바로 가격 조정이 있었던 상태. 네, 이러한 국면들에 대해서 대처하기가 조금 힘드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 블런의 실시간 급등 타점 알림 신청을 통해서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돌아가는 이 리플코인 시장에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시다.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리플 XRP의 ETF 일정, 어떤 일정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죠. 네, 리플 XRP ETF가 출시될 예정에 있는데요. ETF 스토어 대표인 네이트 제라시에 따르면 미국 정부 셧다운 종료로 암호화폐 ETF 승인 물결이 일고 있는데 가장 먼저 상장되는 게 11월 13일 캐나리 캐피탈의 spot XRP ETF라고 합니다. 그리고 11월 8일에는요. 프랭클린 템플턴의 리플 XRP ETF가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 상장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11월 20일부터 22일까지 21 셰어즈, 비트와이즈, 코인 셰어즈도 이 기간 동안 리플 XRP의 현물 ETF가 뉴욕 증권거래소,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상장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11월 25일에는 그레이스케일과 위즈덤 트리가 뉴욕 증권거래소에 리플 XRP ETF를 상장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냥 일정이 딱딱 나온 거죠, 지금.
그렇다면 지금 현재 셧다운 중인데 이 일정이 정말 가능할까요? 네, 그 부면을 살펴보시기 전에 먼저 DTCC의 리플 XRP의 현물 ETF ticker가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예탁 신탁청 DTCC 사이트에 직접 들어와서 리플 XRP의 현물 ETF가 실제로 ticker가 등록되어 있는지 직접 좀 확인을 해보시면요. 네, 여기 보시면은 비트와이즈의 XRP ETF XRP라는 ticker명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캐나리 캐피탈의 리플 XRP ETF 역시 XRPC로 되어 있네요. 코인셰어즈도 리플 XRP ETF를 XRPL로 되어 있고요. 프랭클린 템플턴의 리플 XRP 현물 ETF의 ticker명은 XRPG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21쉐어즈의 리플 XRP ETF는 TOXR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보신 것처럼 비트와이즈, 캐나리 캐피탈, 코인셰어즈, 프랭클린 템플턴, 21쉐어즈 이렇게 5개의 자산 운용사에서 리플 XRP의 현물 ETF가 이 DTCC 플랫폼에 추가되면서 상장 가능성이 구체적으로 임박되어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현물 ETF, 라이트코인의 현물 ETF, 헤데라의 현물 ETF 역시 상장 직전에 바로 DTCC 플랫폼에 이렇게 ticker가 추가됐었죠. 이 DTCC에 ticker가 추가됐다는 것은 곧바로 출시할 수 있는 모든 과정이 이미 완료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상태고요. SEC의 서류 검토가 마무리되는 대로 2주에서 3주 내에 거래소 상장이 가능하다 예측해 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셧다운의 종료 기대감으로 지금 약 상승을 할 때 유일하게 셧다운에 대한 종료 기대감이 없이 굉장히 불확실성이 만연해 있었던 그 시점에도 오직 리플만 리플 Swell 컨퍼런스를 통해서 여러 프로젝트 성과를 공개를 했습니다. 시타텔 시큐리티즈에서 주도한 funding round에서 5억 달러를 투자 유치를 했었죠. 그러면서 리플은 기업 가치 평가를 400억 불 이상 평가를 받게 됩니다. 지금 리플 XRP는 US달러 기준으로 2.5774달러까지 상승을 했다가 현재 2.50달러 부근에서 주요 저항 테스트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고래들의 대규모 지갑 이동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자금 유입량 역시 급증을 한 상태인데요. 만약에 리플 XRP가 2.50달러, 2.65달러의 하락 채널의 상단부를 돌파할 경우에 2.7달러, 2.8달러 구간에 있는 매물 저항대를 돌파하려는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부면들은 저 블런이 개발한 불장 시그널, 불장 지표에서도 지속적으로 나왔던 부면인데요. 네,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해수면에서 빼꼼하게 올라온 고래 지느러미 같은 형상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바로 포착을 하셨겠지만 이 고래 지느러미의 꼭지점 부근이 시장의 저가가 세션별로 최저가가 나온 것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거래하실 때 지금 현 구간이 저점 구간이 어딘지, 저점 구간에서 만약에 거래를 하실 수 있다면, 진입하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다들 상상은 해보셨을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이 고래들의 출현을 해서 이 꼭지점 부분에 도달을 했을 때 이 시장에 세션별 저가가 나온 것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이후에 저 불런의 불장 지표에서 기가 막히게 buy 버튼이 뜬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이런 빨간색 블럭은 저항 구간이죠. 그리고 이 파란색 구간은 지지 구간입니다. 저항 구간이 지지 구간을 돌파하려면 유동성이 공급이 돼야 되는 상태인 거고, 많은 매수 물량, 돈을 투입을 해서 시장의 유동성을 흡수하면서 저항 구간을 돌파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보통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는 저항 구간을 깨게 되면 그 이후에 손익비 매매를 하는 경우들이 있고, 저항 구간을 하회했을 때는 저항 구간에 도달할 경우에 우선 반익절에도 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근데 여기 불장 지표에서 보시면 아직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buy 버튼이 떴습니다. 그리고 저항 구간 이전에 셀 버튼이 뜬 것이 아니라 저항을 돌파하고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그때 차익 실현을 하는 셀 버튼이 떴죠. 이 구간에서의 상승률만 보셔도 단 하루 만에 11%의 상승 수익 구간을 가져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게 지금 1시간봉 차트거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을 때 buy 버튼이 떴지만 손실을 보진 않게끔 0.68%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 이 구간에서 같은 경우는 단 15시간 만에 6.58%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실까요? 네, 이 구간에서 보시면 하루하고 7일이 걸렸거든요. 12.69% 상승. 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불안불안한 그러한 상황에서도 짧게 짧게라도 지속적인 수익을 가져다 주고 있는 상태인데, 이러한 구간에서 12%의 상승, 결코 작은 수익률이 아니죠. 이번에 리플 XRP가 급격하게 상승을 했을 때 그 상승분을 온전히 가져갈 정도로 바닥 구간에서 이 고래들의 세력의 움직임과 함께 동일하게 움직이면서 수익을 실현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영상 서두에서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신 것처럼 어제 그제 수익률을 보시면 종가 기준으로 10%가 채 안 돼요. 거의 10%에 가까운 상태긴 한데 한 9.5% 정도 되죠. 근데 아까 불장 지표에서 보셨듯이 이러한 짧은 상태에서도 수익률 구간이 하루하고 9시간 만에 13.27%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죠. 지금 일봉상으로 7월달 구간을 보시면 이 바닥 구간에서 buy 버튼, 매수 버튼이 떠서 이때 구간까지 24일 만에 62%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고요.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는 작년 11월 5일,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이 블럭 처리된 게 저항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저항 구간을 미처 도달도 못하는 상태, 그 상태에서 이 캔들에서 buy 버튼이 떴죠. 이러한 것은 단순한 기술적 차트 분석만으로 나올 수 있는 시그널이 아닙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고래 지갑 추적기를 통해서 현재 transaction을 시각화시켜 기관들과 고래들의 움직임, 거래 물량들을 포착을 하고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기존에 보셨던 트레이딩 전략이나 지표들은 전부 다 후행성 지표죠. 근데 이렇게 거래량 지표는 실제로 살아 움직이는 선행성 지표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매우 중요하게 보고 있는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승 구간을 보시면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단 20일 만에 180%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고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것 같은 상태에서 바로 다시 차익 실현을 하고 추가적으로 매수가 또 떴습니다. 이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께서 50% 정도는 익절을 하시고 나머지는 지속적으로 좀 홀딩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한 부면들은 저 블런의 실시간 불장 타점 신청하신 분들, 그분들께는 비중 조절에 대한 부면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상태의 구간을 끝까지 끌고 가셨을 때 단기적으로 여러분들께서 33일 만에 420%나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됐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투자하셨다. 그러면 4,200만 원을 버셔서 자산이 5,200이 되신 거고요. 1억을 투자하셨으면 단 33일 만에 4억 2천을 버셔서 자산이 5억 2천으로 불어나신 거죠. 네, 이 정도 시드면 앞으로 본격적인 불장이 왔을 경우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엄청난 수익 극대화로 완전히 변모된 계좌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 불장 지표는 각종 기술적 분석과 가장 중요한 고래 지갑, 기관들의 움직임까지 추적을 해서 즉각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그널이 도출될 때 이때를 중심으로 크로스 체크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한 시그널이 나올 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올라가면 쫓아가시고 또 하락하면은 공포에 질리셔서 매도하실 것이 아니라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는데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 블런의 이러한 시그널이 정말 확실한지 테스트 용도로 공유받으신 이후에 확인부터 한번 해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관점이 정확하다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매매에 참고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고 즐거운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네, 저 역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려서 큰 기쁨이 되신다면 보람되고 즐거운 일이겠죠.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부면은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신청까지 해두신다면 보다 빠르게 변경되는 시그널을 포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암호화폐 시장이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촬영을 해서 업로드해 드리기 위해서 최소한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변동된 차트의 흐름, 가격의 변동성, 이러한 부면까지 놓치지 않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실시간 급등 타점 알림 신청을 해두시면 즉각적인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시겠죠. 네, 여러분들께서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요. 네, 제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더보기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 블런의 리플 XRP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불장 지표를 활용한 실시간 불장 타점 알림, 불장 신청은 이 부면을 체크하시면 되시고요. 영상 중에 나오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순환매 구조의 급등 코인 위주로 진행되는 1억 프로젝트는 여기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이후에 급등할 조짐이 있는 그 시그널이 포착된 히든 코인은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히든 코인은 뭐 매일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가에 매수하실 수 있는 그 구간, 쫓아가는 매매가 아니라 이미 바닥 구간을 가지고서 이제 막 출발하는 조짐이 있는 코인들에 대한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 히든 카드처럼 공유해드리는 히든 코인이기 때문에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한꺼번에 매수를 하시게 되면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수를 위한 일환으로 기수를 정해서 한정된 인원에게만 순차적으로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면 역시 히든 코인이 나갈 때, 시그널이 포착이 될 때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모두 공통사항으로 정확한 핸드폰 번호 오류 없이 기재해 주셔야 또 정확하게 관점 공유가 되시겠죠. 특히 해외에 계신 교민분들께서 굉장히 공유를 많이 받고 계십니다. 그분들 역시 해당 사항이 있으시면 여기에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부면 역시 체크된 상태로 제출 버튼 누르시면 원스톱으로 전송이 되기 때문에 매우 간단하고 빠르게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현재 셧다운 상태이기 때문에 뭐 SEC에서 뭐 접수나 이런 것들은 받지만 이 승인에 대한 도장은 찍어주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19B4를 제출한 날로부터 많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리플 XRP의 ETF가 승인이 지금 지연됐던 상태였죠. 원래 19B4 제출일로부터 240일 기한 내에 SEC에서 ETF 승인과 관련된 결정을 해줘야 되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죠? 그 날짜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일 먼저 도래했던 게 2025년 10월 18일 그레이스케일의 현물 ETF였죠. 하지만 이미 10월 1일에 셧다운이 시작되면서 10월 18일은 셧다운 관계로 그냥 지나쳐 버렸죠. 그래서 셧다운이 종료되기만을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지금 11월 11일까지 이 빼빼로 데이까지 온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10월 18일에 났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셧다운 때문에 승인을 못 받았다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셧다운이 끝나면 당연히 승인이 되겠죠. 빨리 셧다운이 되기만을 계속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럼 셧다운이 정말 종료가 되는 건지 그 부면을 먼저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면요. 네, 지난 일요일이었죠. 상원은 역사적인 41일간의 미국 정부 폐쇄를 종식시키기 위한 60대 40 합의안을 통과시켰고, 네, 이제 하원에서 결정적인 투표가 남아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승인 역시 남아있습니다. 이 상원에서 HR 5371로 공식 승인된 예산안을 60대 40으로 드디어 통과를 시켰는데요. 이 자금 조달 법안에 무엇이 포함되어 있나 살펴보시면 단기 지속 결의안은 1월 30일까지, 2026년 1월 30일까지 정부 자금을 현재 수준으로 유지해서 의원들이 다음 회계연도에 연간 지출 법안을 협상할 수 있는 시간을 더 늘릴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여기에 약 80만 명의 휴직과 연방 직원들의 체불 임금을 보장해서 기관들이 다시 문을 열면 모든 업무가 정상화될 수 있다. 사실 오바마 케어 갖고 민주당과 공화당이 의견을 좁히지 못한 상태였는데 2025년도 말에 예정인 오바마 케어 보험료 세액공제 연장에 대한 12월 중순 상원 표결을 앞두고는 있습니다. 네, 결국엔 민주당 의원 7명과 무소속 의원 1명이 당파 노선을 넘어서 52명의 공화당 의원들과 함께 의사를 밝혀서 60표라는 중요한 임계점을 통과한 뒤에 상원에서 예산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면이 이 법안 자체가 정부 자금 지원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암호화폐 시장, 리플코인 전망에 그리고 XRP의 가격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41일간의 셧다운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규제와 ETF 승인을 감독하는 SEC 증권거래위원회 그리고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인 CFTC 산하 기관들의 운영이 사실상 중단됐었죠. 그래서 이 법안이 수요일까지 하원을 통과하면 이르면은 목요일에 한국 시간으로 13일, 14일 정도 그 정도 돼요. SEC에서 빠르면은 13일, 14일에 ETF 관련된 소통을 재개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직후에 CFTC 청문회가 또 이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리플코인 시장에 단기적으로 강세를 시사하는 신호일 수밖에 없다고 분석가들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셧다운 상원 예산안 통과가 하원 표결에서 지연되거나 다른 또 막판 정치적 드라마가 발생할 경우에 단기 변동성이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한순간도 안심할 수 없는 그러한 시장은 맞아요. 자, 그러면 지금 뉴스들을 이렇게 보시면요. 셧다운과 리플 XRP의 ETF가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아까 11월 13일부터 캐나리 캐피탈의 리플 XRP 현물 ETF는 나스닥에 출시될 것으로 확정일이 잡혔다고 나오고요. 지속적으로 스케줄들이 계속 있었잖아요. 뭐 11월 18일 프랭클린 템플턴, 뭐 20쉐어즈는 비트와이즈랑 코인쉐어즈와 함께 11월 20일에서 22일 사이에 상장이 된단 말이죠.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11월 25일. 그러면 셧다운이 종료가 안 되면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여러분들께서 중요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서 핵심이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Generic Listing Standard, 일반 상장 표준이 있었죠. 네, SEC는 지난 9월에 특정 조건을 만족한 상품에 대해서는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 19b4 서류, 개별 승인 절차를 생략할 수 있는 그런 제도로 개정을 했죠. 일반 상장 요건에 해당이 되려면 CFTC 등록 선물거래소에서 6개월 이상 안정적으로 거래된 기초 자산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시장 감시 협약 기관인 ISG에 가입된 거래소의 상장 요청일 경우, 그리고 세 번째로는 ETF 구조가 기존 상품형 기준을 충족해야 되는 이 세 가지 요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리플 XRP는 이 세 가지 모든 기준에 부합이 되죠. 나스닥은 ISG 회원 거래소고 리플 XRP의 ETF 발행 구조는 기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ETF와 동일한 commodity base 구조입니다. 기존 상품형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상장 기준으로 적용할 경우에 19b4 승인을 기다릴 필요가 없게 됐고요. S1 등록서만 8A 기준에 따라서 자동 효력으로 전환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이 8A는 자동 효력 발동인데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미국 1933법 33 Act죠. 이 증권법 조항에 따르면 ETF 등록 신고서 S1 이 서류가 SEC에 제출된 후에 20일이 경과가 되면 자동으로 효력이 발생하는 그러한 기준입니다. SEC가 별도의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20일이 지나면 자동 발효되는 구조로 변경한 거죠. 이게 바로 이번 리플 XRP의 ETF 상장의 핵심 포인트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셧다운이 지속돼서 SEC가 멈춰 있어도 규정상 자동 승인이 가능한 구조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11월 13일에 리플 XRP가 현물 ETF가 승인될 수 있는 정확한 이유죠. 왜냐하면 SEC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그 기준에 대한 조항을 삭제하고서 다시 수정안을 캐나리 캐피탈이 제출을 했는데 그게 바로 10월 24일입니다. 이 20일이 경과되는 그 시점이 11월 13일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11월 13일이면 셧다운이 계속 유지가 되는 상태라 하더라도 자동 발효가 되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께서 조금 복잡하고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13일이 임박돼서 리플의 가격이 어떠한 변동성이 있는지를 말씀드리면서 이 부면 역시 다시 한번 더 이해하시기 쉽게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네, 아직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못 눌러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XRP holder분들, 리플의 현물 ETF가 승인될 경우에 리플 코인 전망에 대해서, XRP의 가격 변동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네, 지금까지의 흐름은 하나의 방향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리플에 있어서 이 11월 달은 정말 새로운 서막이 될 수밖에 없죠. 그토록 여러분들께서 고대하셨던 현물 ETF 승인, 자동 효력되는 그런 구조들, 그리고 셧다운이 종료되는 협상 단계가 지속되고 있고, 이 모든 게 한 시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주죠. 또 내일 모레 CPI 발표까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 리스크, 위험 요소들은 남아있긴 합니다. 모든 리스크는 절차적인 리스크일 수도 있고요. 리플 코인에 있어서 방향성 자체는 바뀌지 않지만 만약에 CPI 발표에 따라서 그리고 셧다운이 종료되지 않고 하원 표결의 지연이나 다른 또 정치적인 리스크가 발생될 경우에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러한 구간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 중요한 시그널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진입의 기회를 모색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저 블런의 불장 지표, 거기서 나오는 중요한 시그널들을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시고 앞으로 리플 XRP의 현물 ETF 그 상장일 확정된 일정 그대로 정말 상장이 되는지 그 부면을 저 블런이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예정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긴급 속보가 나올 때 발빠르게 공유받으시고 매매 전략을 가져가시기 위해서 저 블런의 관점 공유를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블런의 리플 XRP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실시간 급등 타점, 불장 타점, 알림 신청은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정확한 공유를 위해서 오류 없이 연락처 기재해 주신 다음에 아래 부면까지 체크된 상태로 제출하기 버튼만 클릭하시면 원스톱으로 빠르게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영상의 새벽에도 굉장히 많이들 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해외 교민분들께서도 영상을 많이 보시는 상태예요. 해외 교민분들이 적극적으로 공유를 받으시고 계신데 성공의 구간을 만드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분들 역시 이 부면에 해당 사항이 있으시다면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 지금까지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